우리 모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왜 새벽 기도를 좋아하게 되었느냐? 크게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새벽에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우리 예수님, 우리는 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둘째로 우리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와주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46편 5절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다 같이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세 번째로 제 경험적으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 인생을 평생을 돌아보고 새벽에 기도하지 않고 잠만 뒤집어 잤다면 절대로 오늘 이런 축복, 이런 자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여러 가지 수많은 어려움들, 큰 환난이 있게 되고 시험이 있지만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새벽마다 모여 기도하고 성전 건축의 큰 위기 때마다 함께 부르짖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큰 환난 가운데도 새벽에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셨기 때문에 새벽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517 말씀이에요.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Pray continually. 예. 몇 년 전에 어떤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옆집에 분이 그 신앙생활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그런 얘기했대요. 아, 그러면 내가 다니는 저 명성제일교회 한번 가보지 않을래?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얘기 하더래요. 아, 나 거기 알아요. 거기 기도 많이 하는 교회요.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너무너무 감사하다. 아, 그러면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라. 그거보다 더 좋은 이름이 어디 있겠어요? 이 집은 만민이 뭐 하는 집이에요? 기도하는 집이니까. 우리는 끝까지 기도할 거예요. 다 같이 끝까지 기도하자. 또 두 번째입니다. 먼저 기도가 무엇입니까? 첫째로 기도는 아버지 하나님과의 자녀인 성도와의 대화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라고요? 다 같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인데 그래서 자녀가 아버지와 함께 대화하는 것, 그것이 뭐라고 해요? 다 같이요? 기도라고 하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다 같이 아멘. 세 번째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종교에는 다 기도가 있죠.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말하기를 나는 내 양심에 대해 기도한다. 범신론자들은 인간이 곧 하나님이며 자연이 곧 하나님이다. 달이나 별을 보고 기도하고, 여러분, 신학자 볼코프의 말처럼 모든 인간은 불가피하게 종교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에는 다 기도가 있고, 여러분 세계 어디를 가도 다 기도가 있는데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이냐 하면 기도에 뭐가 달라요? 대상이 다르죠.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다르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왜 사람들이 기도 안 하느냐? 왜 기도 안 할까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몰라서 그런 거예요. 왜 마음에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까? 문제가 커서 그래요? 아니에요. 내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모르니까 작은 일에도 우리는 두려워하고 염려하게 되고, 하나님을 모르면 20년, 30년 교회 다녀도 늘 기도가 힘들고 늘 마음의 불안과 염려가 떠나지 않게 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기도하지 않을 사람 누가 있겠어요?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다 같이요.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저희 집 사람이 한 6살쯤 어릴 때에 가정이 많이 어려웠어요. 그때 내한테 얘기했으면 내가 가서 좀 줄 맛이 줄 텐데 많이 어려웠는데, 한 번은 주인집에서 군 고구마를, 밤고구마를 하나 얻어가지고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어가지고 밤고구마 먹다가 반이 남았어요. 아이고, 다 반 먹으면 다 없어지는데. 그래서 방바닥에 고구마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오 하나님, 이 고구마가 이따 하게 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기도하고 아멘 했어요. 그리고 기도 눈을 떴더니만 고구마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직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을 해가지고 그냥 한 입에 낼름 먹어버렸대요. 그리고 한 10분쯤 지났는가 연락도 없이 갑자기 이모가 오셨는데 이모가 웬 고구마를 한 보따리 싸들고 와가지고 그래서 그때 고구마를 배 터지게 먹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 주시는구나 <laughs> 그런 걸 깨달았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요 어린아이는 그렇게 기도하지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그냥 아버지 그러면 돼요. 아버지, 아버지 하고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기도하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뭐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새벽 기도해서 받은 것은 다 좋은 것이고요. <laughs> 기도하지 않고도 잘 됐다 지나고 나면 그게 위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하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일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뭐라고요? 전문가이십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그 다음 주에 뭐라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저를 보세요. 우리 사는 동안에 문제가 얼마나 많아요. 그죠? 기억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문제의 전문가가 되십니다. 여러분 가정에 어려운 문제 있으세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가져가 봐요. 여러분이 20년, 30년 동안 있던 문제라고 할지라도 그 문제 우리 하나님께 가져가면 우리 하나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손으로 고쳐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손으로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누가? 내가 행하리라. 누가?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좋은 게 뭐냐? 기도하기 전에는 누가 일하는 거예요? 내가 일하는 거잖아. 내가 우리 자녀 책임져야 되고, 내가 우리 회사 책임져야 되고, 내가 내 인생, 내 건강 책임져야 되고. 그래서 현대인들은 다 불안한 겁니다. 왜? 내가 내 능력을 아니까. 기도하면 좋은 게 뭐냐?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이 염려하는 문제 하나님이 순간적으로 만져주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할 뿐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When we work, we work. But when we pray, 누가 일해요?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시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다섯 번째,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는 건 좋은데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세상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쉬지 말고 기도만 하면 공부는 언제 하고 돈은 누가 벌고 소는 누가 먹이고, 말이 됩니까? 그런데 조금만 생각을 바꾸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신 분이 누군지 알면 생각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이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만나고 싶다, 교제하고 싶다는 말씀이고, 언제라도 전화에 우리의 기도 전화를 쉬지 않고 기다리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언제라도 괜찮아요. 어디서라도 괜찮아요. 우리 하나님은 유비쿼터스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지 주여 하고 기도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일하여 주시는, 골로새 4장 2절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왜 항상 기뻐하라를 쉬지 말고 기도하라보다 먼저 넣었느냐 하면, 여러분이 기쁨이 없이 기도하면 뭐예요? 우리의 불평을 쏟아 놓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 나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그런 얘기니까, 여러분 먼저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으니까 먼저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러분 그러나 보세요. 기뻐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기뻐한다는 게 여러분이 한순간 되지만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의 엔진을 여러분이 돌리면은 기쁨의 열차가 힘차게 나갈 수가 있는데, 기도 엔진이 멈추게 되면 기쁨도 멈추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기쁨을 계속 유지하기를 원한다면 늘 예수님 안에서 기도의 엔진을 늘 돌리는 거예요. 여섯 번째입니다. 기도의 정의 두 번째는 기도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3장 2절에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까? 여호와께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여러분 다윗이 대단하지만 그러나 얼마나 실수도 많이 하고 문제도 많고, 근데 하나님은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말씀하고, 왜 그럴까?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늘 뭐요? 물어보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 늘 물어보는, 하나님 어디로 가리까? 블레셋과 싸우리까? <laughs> 계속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애들처럼 물어보는 기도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기도의 가장 중요한 정의는 뭐냐? 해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다. 여러분, 사울왕은 다윗과 정반대예요.
그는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께 물어보질 않아. 아니, 물어보긴 물어보는데 누구한테 물어보냐? 신접한 자를 찾아. 블레셋과 전쟁 났을 때 무당을 찾아가서 기도하고 물어보고. 여러분 절대로 이런 장난으로라도 그런 점치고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런 거 하면 절대로 뭐죠? 타로점 같은데 그러면 가면 안 돼요. 한 번이라도 여러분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역대상 10장 14절에 보세요. 여호와께 뭐요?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여러분 보세요. 어려움이 올 때 이 친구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또 전문가도 만나고, 그런데 중요한 결정적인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 그 사람이 바로 사울이고 그게 바로 사울의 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려움이 있을 때 아내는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남편은 아내에게 얘기하고 그래야 되지. 옆집 아줌마한테 가서 상담하고 얘기하고 얼마나 속상한 일이에요, 그거. 그거 용서할 수가 없는 거죠. 용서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새벽에 우리가 함께 이렇게 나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번 가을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의 열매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기도할 때 늘 우리는 그냥 내 뜻대로 해 주옵소서가 아니라 물어보는 기도. 미국의 대통령 가운데 특별히 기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한 분이 바로 이제 레이건 대통령이에요. 레이건 대통령은 농담했는데 한 번은 교회 다니는 어린아이가 산에 가다가 곰을 만났대. 어떻게 해야 되죠? 곰을 만나가지고 도망갈 수도 없고 새벽 기도하는 실력을 가지고 그는 얼른 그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저 곰에게 착한 마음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보니까 아이, 곰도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야, 하나님 이렇게 응답을 빨리 주시다니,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뻐하는데 곰이 그러는 거예요. 나는 네가 무슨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나는 식사 기도했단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물론 레이건의 농담 가운데 있지만 그의 기도에 대한 중요한 정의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기도 생활하지만 기도 생활을 실패한 이유가 뭐냐? 너무 우리가 이기적인 수준에 늘 머물러 있다 보면 늘 우리는 낙심해. 하나님 응답도 없네, 되는 것도 없잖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 성도들 함께 신앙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기도의 수준이 바뀌어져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 이기적인 기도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우리 늘 하나님 여호와께 뭐 하는 기도? 물어보는 기도.
다 같이 물어보는 기도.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이제 우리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서 기도할 때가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사회 모든 윤리 도덕이 지금 완전히 지금 무너지고 있는, 이제 TV 드라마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이제는 이런 아이들까지 고등학생까지도 동성애 그냥 자연스럽게 조장하고 이 땅에 이런 더러운 문화가 지금 판을 치고 이슬람이 지금 거세게 지금 들어오고 있고 이단이 지금 판을 치는 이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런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무슨 나 같은 사람 기도한다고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에스겔 22장 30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나는 그들 가운데서 뭐요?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한 사람이라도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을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자, 보세요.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죄가 많아서 그 나라 그 가정 망하는 거 아닙니다. 죄는 항상 있는 거예요. 아담 때부터 아브라함 때도 동성애, 어느 시대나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그 가정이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무너진 성을 막아서서 우리 가정을 하나님 멸하지 못하도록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가정이 무너지고 그 민족이 무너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바로의 권력이 아무리 대단하지만 기도하는 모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200만 민족이 구원받게 되고, 아말렉이 쳐들어왔지만 모세가 어떻게 해요? 산에 올라가서 두 손 들고 기도하며 나갈 때 모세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기도의 손이 올라갈 때 하나님이 그 민족을 지켜주시게 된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다 우리 집안은 믿지 않은 사람 많아, 다 예수님도 모르고 나쁜 길로 가고, 걱정하지 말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모두가 함께 이런 어려운 위기 가운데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되면, 문제만 얘기하고 큰일 났다 그러지 말아요.
우리가 두 손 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 여호와께 회개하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다 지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만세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새벽 기도하는 것, 이렇게 적은 무리가 기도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냐? 아니에요. 저는 확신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 깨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 끝까지 이 민족을 통하여 통일을 이루게 되고 세계 열방을 섬기는 그날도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해 보자고요. 이번에 우리가 날씨도 태풍이 오고 비가 오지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비도 멈추게 하시는데, 우리 교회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역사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